오늘 하 국민의힘 핵 반대 당협위원장 모임에 언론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경기도 부천시병 당협위원장 하정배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바로 <laughs> 32년 동안 바로 에게 통화했고 채널에 의해서 공부를 하다가 지난 윤석열 대통령 대선 때, 아, 윤석열 대통령의 훈을 받고, 어, 아이고, 언론, 상임상임 언론 특보로 일하다가, 지난 총선에서, 총강에서 출마를 했었습니다. 오늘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숙소안이 접수된 지 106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여러분, 이일 때문에 한별농 넘게 혼 앞에서 한동도판자 앞에서 그리고 서울구 지사 앞에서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그리고 여기 광화문 앞에서 여기 앞에서 고생들 많이 하셨죠? 소금 많이 하셨습니다. 스스로 소금 많이 하셨다고. 자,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는데, 여러분, 헌재에서 어떻게 결정이 될지 정말 궁금하시죠? 제가 공화국 기자들한때법조를 5년 8개월 주기로 했습니다. 그 중에 헌법재판소도 여러 해를 취재를 했습니다. 기자들은 취재할 때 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번에 탄핵 소추 사건도 기자의 감각으로, 실제 감각으로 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예, 오늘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탄핵 소추가 여러 가지 결정 가능성이 있지만 가장, 가장 절차를 어렵다. 따지면 각하가 있을 수 있고 내용으로 따지면 인용이나 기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으로 봤을 때 만약에 절차가 잘못됐다면 일찌감치 각하 결정이 내려을 겁니다. 사실은 일찌감치 각하 결정을 하는 게 옳습니다. 왜냐하면 국회에서 단일 수차를 접수하고 가장 중요한 에란 지를 뺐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국회에서 다시 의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안한거 모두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야 돼요? 각각 했어야 되죠? 그런데 안 했습니다. 세달 가까이 시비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인용이나 기각이나 이런 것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되려면 단순히 법률 위반이나 법법 위반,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반드시 그것이 매우 중대하고 심각해야 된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죠? 품소리한번안 하고, 피한방을 하나 흘리잖아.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집력이 서울역, 서울시, 청터중까지 지금 태국 기문대로 모두가 다 탔는데 여러분들이 크게 잊으려면 절대로 탄핵은 이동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산책을 하는데 갑자기 눈 내렸습니다.